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캐릭터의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마리오의 AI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마리오 치고는 굉장히 길쭉길쭉하네요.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을 봐서는 AI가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나왔네요. 나왔네요. 방금 그거 드래곤볼 슈퍼 오프닝에서 따온 건데, 패러디 오프닝에서 따온 건데, 저게. 아, 어떻게 저걸 보고 저 캐릭터를 만든 <laughs> 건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좀 <coughs> 아, 죄송합니다. 침 목에 걸려가지고. 자, 말하는 도중, 아니, 기침하는 도중에 KU 당했네요, 쿵푸맨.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타는 마리오가 가져갔고요.
자, 쿵푸맨의 초필살기 막아냈고, 자, 저렇게 그냥 툭툭 치고 그냥 이랬다 가끔씩 초필살기 써주는 거 보면은 그냥 AI는 없는 걸로 봐야겠습니다. 이거는 쿵푸맨을 이겼다 쳐도 강급에서 질 게 뻔할 것 같아요, 이거 느낌이. 자, 이거 언제 끝나니? 빨리 좀 끝내라, 야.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고만 있어. 도발도 가끔씩 해주고. 자, 마리오 그 와중에 기력이 거의 다 모였어요. 초필살기로 끝낼 생각인 것 같은데요, 느낌이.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자, 달러가 마구마구 생성이 됩니다. 뭐야 이거, 뭔 기술이야? 참 정체불명의 기술들이 많아요. 여기서 fireball 썼지만 안 됐고요. 자, 이거 의외로 자강두천인데, 이거 의외로. 자, 마리오, 때려줘야죠. 계속해서 때려줘야죠. 때려줘야죠. 자, 시간 질질 끌지 말고 빨리빨리 때려라야. 어서 빨리 때려. 와, 진짜 허공에 주먹질 발길질하는 거 봐. 한 대만 때리면 돼. 한 대만. 한 대만 때리자. 그렇지. 자, 이 상태로는 말이죠, 강급으로 올라간다 해도 질게 뻔해요. 질게 뻔하니까 곧바로 추가 콘텐츠로 가봐야겠습니다. 자, 추가 콘텐츠 시간입니다. 추가 콘텐츠 하면은 항상 우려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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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다귀가 가루가 되어도 우려먹는 4명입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시죠. 마리오 4명은 과연 도널드를 이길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기술들 여러가지 당하고요. 어? <laughs> 와, 이건 또 뭔 기술이에요? 자, 한 명일 때는 그렇게까지 위협적이지 않았는데 4명이 되니까 확실히 위협적이네요, 많이. 자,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냥 드래곤볼 슈퍼 기술로 그냥 진짜 작정하고 만들었네요, 이거는. 와, 동전 떨어지는 거 봐. 자, 다음 상대. 다음 상대는 디오입니다. 디오는 과연 마리오 4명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근데 못 막아낼 것 같아요. 도널드가 못 막아내면은 디오도 못 막는 게 당연하지. 여기서 초필살기 써주는 마리오. 와, 진짜 와. 확실히 4명 되니까 그냥 다 해치워버리네요. 여기서 디오 초필살기로 들어오는 거 곧바로 반격해주고 마무리해주네요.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뭔가 저거는 뭐죠 대체? 뭔 기술이지? 이따가 기술 정리할 때 좀 봐봐야겠다. 야. Wow, wow, wow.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다음 상대 가오가이가입니다. 가오가이가는 과연 마리오 4명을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오가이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Hell and Heaven이라는 이제 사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초록색 게이지만 100%로 적절하게 채워준다면은 이제 마리오들을 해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서포트 캐릭터들의 공격도 있어가지고 버틸 수 있어요. 자, 그렇죠. 한꺼번에 몰아놓고, 그렇죠. Hell and Heaven 겜기를 간 고그호 오 들어가면서 자, 와마 체력 많이 나는 거 봐라. 드릴이 써주고요. 가오가이가 체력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Hell and Heaven이 들어갔지만 남아있던 캐릭터들이 마무리를 해버렸네요. 데미지가 좀만 더 셌더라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마무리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자, 가오가이가 다시 한 번 더 Hell and Heaven을 써볼 기회입니다. 자, 여기서 골디언 해머 노리는 건가요? 자, 골디언 해머 쓰기도 전에 그냥 그렇지 패배하지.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는 과연 마리오 4명을 이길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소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대4 AI 없는 캐릭터들의 1대4도 적절하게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라고 말하려는 순간 그 말과 모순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순식간에 져버렸네요. 야, 뭐야 이게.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일단 한 명에게 잡기 해주고요. 자, AT필드로 어떻게 버텨보나 싶었지만 AT필드 순식간에 깨져버리고 마리오 4명에게 다구리 당하고 있습니다. 미소기. 슈퍼셀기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주면서 미소기 그냥 뚝 까맞고 그냥 패배해버리네요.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가츠입니다. 가츠는 과연 마리오 4명을 이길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워낙 공격 범위도 넓고 공격력도 세가지고 이제 마리오를 어느 정도 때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촛불 쐐기가 저렇게 많이 들어가면, 그렇죠, 그렇죠. 반격기에 잡았어요. 자, 해골기사 들어갔는데 뭐죠?
아, 실패. 자, 해골기사가 데미지가 또 워낙 세가지고 웬만한 캐릭터들은 이제 데미지가 쭉쭉 달거든요. 그런데 버텼나 보네요. 여기서 백명배기로 일단은 구석으로 전부 다 몰아넣는 가츠. 여기서 초필살기 써주는 마리오. 자, 곧바로 저 커다란 검으로 와, 마리오들을 쓸어버리고 있습니다. 자, 1라운드 때는 봐준 거였나요, 가츠? 자, 마리오들을 해치워버리는 가츠였습니다. 역시 가츠야, 믿고 있었다고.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 자, 여기서 초필살기 시작하자마자 써주는 마리오들. 자, 가츠 여기서 조드 소환해가지고 그렇죠, 콤보 기회를 잡아냈습니다. 콤보 기회를 잡아냈으면 곧바로 계속해서 때려줘야죠. 대포까지 넣어주면서 자, 마리오 4명의 체력을 무지막지하게 깎아냈습니다. 자, 그렇죠. 역시 가츠입니다. 사람들이 괜히 가츠가츠 하는 게 아니에요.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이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